전남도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가결에 따른 비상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내년 3월까지 민생경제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행정안전부의 2024년 지역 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 평가에서 최우수 지방자치단체에 선정됐습니다. 전복의 과잉 생산으로 인한 가격 하락을 막기 위해 전복 양식장을 김 양식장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전남도는 내년부터 어린이집에 다니는 외국 국적 아동에게 다달이 10만 원의 보육료를 지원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전남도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가결에 따른 비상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내년 3월까지 민생경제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이번 대책은 지역 상품권 지원과 고용유지 지원금 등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관광업계 등을 위한 23개 사업에 1,185억 원 등 다양한 분야의 지원책이 포함됐습니다. 특히 동절기 취약계층을 위한 난방비 지원, 경로당 식재료비 지원 등 77억 원 규모의 복지시책을 통해 저소득층과 한부모 가정을 두텁게 보호할 방침입니다. 또 김 지사는 탄핵 정국의 전남통합의대 현안이 좌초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에 대해 반드시 이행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전남도가 행정안전부의 2024년 지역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 평가에서 최우수 지방자치단체에 선정됐습니다. 행안부는 전국 243개 광역 기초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심층평가를 실시해 전남도를 포함한 4개 자치단체를 사업 우수기관으로 선정했습니다. 전남도는 물류, 유통, 조선, 에너지 등 다양한 산업 분야의 강소기업과 협력해 인건비와 고용 인센티브 지원 등으로 1,393명의 청년 일자리를 창출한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전남도가 전복의 과잉 생산으로 인한 가격 하락을 막기 위해 전복 양식장을 김 양식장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도는 관내 전복 가두리 양식장 20만 칸을 김 양식장으로 전환하기 위해 해양수산부에 면허 양식장 이용 개발 계획 지침 개선을 건의했으며 이르면 이달 중 지침이 개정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남 지역의 전복 양식 면적은 전국의 80%인 6,195헥타르에 달하며 생산량 증가로 인해 산지 전복 평균 가격이 2022년 2만 1,000원에서 지난해 18,000원으로 약 12% 하락했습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남도가 2025년 정부 예산에서 국비 9조 502억 원을 확보하며 2년 연속 국비 9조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호남고속철도 2단계, 경전선 전철화, 강진완도 고속도로 기본계획 수립 등이 포함됐으며 신규 사업 59건 2,073억 원도 반영됐습니다. 전남도는 내년 민생 안정과 경기 회복을 위해 예산 12조 원을 신속히 집행하고 필요시 예비비를 활용해 민생대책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전남도는 겨울철 양식수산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사전 대응부터 피해 복구까지 단계별 저수온 종합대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저수온에 취약한 돔류 양식장 258곳을 대상으로 조기 출하와 면역 증강제 공급 등 사전 조치를 강화합니다. 전라남도와 영암군이 아우토크립트 주식회사와 미래 모빌리티 인증센터 설립을 위한 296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아우토크립트 주식회사는 아시아 유일의 자동차 보안 인증 글로벌 기업으로 이번 센터 건립으로 자동차 테스트와 인증 서비스가 강화될 예정입니다. 전남도는 이를 기반으로 유럽 수출용 차량 보안 인증 지원, 중소 중견 자동차 기업 유치 등 미래형 자동차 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 프로젝트로 총 2,100억 원이 투입되며 50개 기업 유치와 2,200여 명의 일자리 창출이 기대됩니다. 전남도는 2025년부터 어린이집에 다니는 외국 국적 아동 330여 명에게 매월 10만 원의 보육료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은 전남에 거주하는 0세에서 5세 외국 국적 아동으로 어린이집을 통해 신청하면 내국인과 동일하게 국민행복카드를 발급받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유치원에서는 보육료가 지원되고 있지만 어린이집 이용 외국인 가정은 전액 본인 부담 중입니다. 전남도가 12월 가볼 만한 여행지로 해넘이, 해맞이 명소를 선정했습니다. 여수 향일암을 비롯해서 한반도의 끝자락에서 일출과 일몰을 감상할 수 있는 해남 땅끝마을, 고흥 영남면 남열 해돋이 해수욕장과 영광 백수해안도로, 광양만을 품고 있는 광양 구봉산, 완도 해양치유센터, 진도 세방낙조 등입니다. 도는 붉게 물든 일몰과 일출을 바라보며 도민과 관광객이 의미 있는 추억을 만들도록 관광지 관리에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 이어서 정보마당입니다.
전남도정의 실속 정보를 전해드리는 정보마당 김도희입니다. 전남도는 2025년산 마늘, 양파의 정확한 재배 면적 파악을 위해 오는 12월 31일까지 경작 신고를 받습니다. 신고 대상은 재배 면적이 1000제곱미터 이상인 농업경영체 등록 농업인이며 사단법인 한국마늘연합회 누리집을 통해 신고할 수 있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농가는 읍면 행정복지센터와 지역농협의 대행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남도는 8만 7천 명의 여성 농업인에게 지급한 행복 바우처를 오는 12월 31일까지 모두 사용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사용하지 않은 금액은 이월이나 전환이 불가하며 연말 이후 자동 소멸됩니다. 행복 바우처는 영화, 서점, 미용 등 다양한 업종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전남도정뉴스 TV방송 안내입니다.